안녕하세요. 열전달 수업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일 차원 전도 온도분포 구하기를 같이 풀어보는 시간을 가지려 합니다. 그림과 같이 평판의 오른쪽과 왼쪽의 대류 경계 조건과 평판의 형상, 재질이 주어지고 내부 열 생성이 있다면 이제 평판 내 온도 분포는 더 이상 선형이 아닌 비선형이 될 것입니다. 열 생성을 계속 증가하면 평판 내부 온도가 외부 온도보다 높아지면서 어느 순간부터 에너지는 양방향으로 흐를 것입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찾아야 할 것이 바로 양방향으로 에너지가 흐를 수 있는 최소열 생성입니다. 양방향으로 에너지가 흐를 수 있는 최소열 생성에서 평판 내 온도 분포는 그림과 같이 왼쪽 벽면에서 온도는 외부와 같아야 하므로 티에스 원은 사십오 도가 됩니다. 외부와 표면 온도가 같으니 왼쪽으로 전달되는 에너지는 없고 생성된 모든 에너지는 오른쪽으로 전달됩니다. 두 번째 경계 조건은 바로 왼쪽 벽면에서의 온도 구배가 없다는 것입니다. 일 차원 정상 상태에서의 전도 방정식은 식 일과 같은데 식 이를 x에 대해 한번 적분하면 식 이와 같고 이를 한 번 더 적분하면 식 삼과 같이 온도를 표현할 수 있습니다. 엑스 영에서의 온도 구배 경계 조건을 식 이에 적용하면 상수 씨 원은 영이 되고 엑스 영에서의 온도 경계 조건을 식 삼에 적용하면 상수 씨 투는 사십오가 됩니다. 구한 두 상수를 식 삼에 대입하면 온도 티엑스는 식 사와 같이 정리되며 내부에서 생성되어 오른쪽으로 빠져나가는 열속은 식 오와 같고 여기에 문제에 주어진 값들을 단위를 생략하여 적용하면 다음과 같이 정리할 수 있습니다. 식 사에서의 온도를 엑스 영 점 이에서 구하면 이 온도가 바로 티에스 투가 되며 이를 대입하여 식을 정리하고 이 식을 열 생성에 대해 풀면 최소 열 생성은 만 칠천삼백오십사가 됩니다. 이제 구한 열 생성의 백이십 퍼센트를 평판에 적용하면 어떻게 될까요? 최대 온도 지점이 엑스 영에서 오른쪽으로 이동하여 임의의 X 위치에 존재할 것입니다. 에너지는 온도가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흐르기에 온도 분포에서 보여주는 것과 같이 에너지는 왼쪽과 오른쪽으로 흐르게 됩니다. 하지만 어느 방향으로 얼마만큼 에너지가 흐르는지 아직 모릅니다.
풀어야 하는 문제는 여전히 일 차원 정상 상태 전도입니다. 열 생성을 알고 있고 열 전도도도 알고 있으니 식 일의 왼쪽 두 번째 항에 대입하여 식 육을 구하고 이를 한 번, 두 번 적분하여 온도 구배와 온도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엑스 영에서의 온도는 왼쪽 벽면의 온도이고 엑스 영 점 이오에서의 온도는 오른쪽 벽면에서의 온도가 됩니다. 왼쪽과 오른쪽 벽면에서의 전도, 대류 에너지 평형을 세우고 온도 구배를 식 칠을 이용하여 정리하면 식 팔과 구는 다음과 같이 정리할 수 있습니다. 이제 주어진 열 전도도와 대류 조건 그리고 식 팔에서 구한 표면 온도를 대입하면 다음과 같이 두 개의 식을 얻을 수 있습니다. 식이 두 개 있고 구해야 하는 상수가 두 개 있으므로 쉽게 구할 수 있겠죠? 각 식을 정리하고 윗식에서 아래식을 빼면 씨 원은 대략 이 점 일이고 씨투는 대략 사십육 점 칠사가 됩니다. 구한 상수를 식 팔에 대입하면 임의의 위치 x에 대한 온도를 구할 수 있습니다. 한 방향으로만 에너지가 전달되는 열 생성을 백 퍼센트라 하고 이때의 온도 분포와 백이십 퍼센트의 열 생성에서의 온도 분포를 그려보니 최대 온도가 백 퍼센트에서는 영 미터에서 나타나고 백이십 퍼센트에서는 영 점 영이 미터에서 나타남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최대 온도 발생 지점이 너무 왼쪽 벽면에 가까이어 최대 온도가 영 점 영이 미터에서 발생하는지 보기 어려우니 열 생성 이백 퍼센트에서의 온도 분포를 그려보려 하는데 이제까지 구한 온도식으로는 바로 온도를 그릴 수가 없네요. 일 차원 전도 방정식을 한 번, 두 번 적분한 식에 엑스 영, 엑스 영 점 이오에서의 온도와 온도 구배에 대한 경계 조건을 구하여 왼쪽과 오른쪽 벽면에서의 전도, 대류, 에너지 평형을 적용하여 정리하면 다음과 같은 두 식을 얻을 수 있습니다. 임의의 열생성에 대한 상수 씨원과 씨투를 구하여 온도식에 적용하면 평판 내 온도 분포를 구할 수 있습니다. 열생성 백이십 퍼센트에서의 상수 씨원과 씨투는 다음과 같으며 이백 퍼센트는 다음과 같습니다. 열생성 백 퍼센트의 온도는 이전에 구하였는데 다시 열생성 백 퍼센트에서 상수 씨원과 씨투를 구하면 씨원은 대략 마이너스 영 점 영이, 씨투는 대략 사십사 점 구오가 나옵니다. 이전에 구한 온도와 유사한 것을 확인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열 생성에 대한 온도 분포를 그려보면 다음과 같으며 이백 퍼센트 열 생성에서의 최대 온도는 대략 X 영 점 영육 미터에서 존재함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벽면 온도도 열 생성이 증가할수록 올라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외부 대기 온도와 벽면 온도의 차이가 클수록 대류로 빠져나가는 에너지가 증가하니 당연히 벽면 온도도 열 생성에 비례하여 증가해야 되겠죠? 이번 프로젝트는 평판 내 열 생성이 있을 경우에서의 온도 분포를 구하는 것으로 약간은 생소할 오른쪽과 왼쪽의 비대칭 대류 조건을 적용해 보았습니다. 다양한 프로그램을 이용하여 평판 내 온도 분포를 수치적인 접근 방법으로도 구할 수 있을 것입니다. 평판 내 최대 온도 위치를 찾아야 왼쪽, 오른쪽으로 흐르는 에너지를 구할 수 있으니 최대 온도 위치를 가정하여 오른쪽과 왼쪽을 따로 구한 후 만나는 지점에서 온도가 동일함을 확인하는 반복적인 계산이 필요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것으로 이번 영상을 마칩니다. 감사합니다.